오늘의 이야기는 당신의 혈관을 지키는 작은 습관 이야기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당신의 건강 여정에 작은 등불을 켜주세요. 뇌졸중을 막는 식탁, 피 한 방울이 달라지는 하루의 선택. 안녕하세요. 기억 맛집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야기, 뇌졸중을 예방하려면 어떤 음식을 먹고 또 피해야 할까? 그 이야기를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1장. 피 한 방울이 막히기 전에. 뇌졸중은 예고 없이 찾아오는 손님입니다. 하지만 그 길은 우리가 매일 밥상에서 만들어갑니다. 짠 음식, 기름진 음식, 그리고 가공된 음식들. 이것들이 우리 혈관을 천천히 막아가죠. 하지만 다행히도 그 반대의 길도 있습니다. 조금 다른 선택만 해도 혈관은 스스로 길을 냅니다. 2장. 뇌를 맑게 하는 음식들. 우리가 흔히 아는 등푸른 생선이나 마늘 외에도 혈관이 좋아하는 음식들은 의외로 가까이에 있습니다. 먼저 들기름 한 숟갈. 오래된 들기름에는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피의 점도를 부드럽게 도와줍니다. 요즘은 샐러드 드레싱 대신 들기름을 한두 방울 넣는 분도 많습니다. 그리고 생강차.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혈류를 원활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카페인 없는 따뜻한 차로 저녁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죠. 다음은 연근입니다. 연근의 구멍은 마치 혈관처럼 비어 있죠. 그 안에는 탄닌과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이 많아 혈관벽을 탄탄하게 지켜줍니다. 표고버섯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에리타데닌이 들어있어 기름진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특히 표고버섯은 말린 뒤 우려내면 영양이 더 진해집니다. 또 하나 의외의 친구가 있습니다. 비트입니다. 비트 속의 베타인 성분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은 주스로 마시거나 샐러드에 생으로 얇게 썰어 넣기도 하죠. 검은콩, 들깨, 다시마, 시래기국 이런 촌스러운 음식들이 오히려 우리 몸을 오래도록 지켜줍니다. 3장. 밥상 위에 약 잊고 있던 재료들. 한때는 흔했지만 요즘은 잊힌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 답이 숨어 있죠. 예를 들어 우엉. 섬유질이 풍부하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우엉차나 조림 형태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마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위장을 편하게 해주고 점액질이 혈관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간단히 갈아서 꿀과 함께 마셔도 좋습니다. 또한 도라지는 폐뿐 아니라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도라지에 들어있는 사포닌이 혈액의 노폐물을 줄이는 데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죠. 풋마늘대 무침, 참나물, 미나리, 이런 산나물들은 단순히 향이 좋은 게 아닙니다. 몸속의 염분 배출을 도와주고 혈관 내 염증 반응을 완화시켜줍니다. 그리고 의외로 감자도 혈관을 돕는 식품입니다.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죠. 단, 튀기지 않고 삶거나 구워서 드셔야 합니다. 4장. 피해야 할 음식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문제일까요? 한마디로 짠 것, 달고 기름진 것입니다. 라면, 국물 많은 찌개, 젓갈, 그리고 패스트푸드. 이런 음식들은 나트륨과 트랜스 지방이 많아 혈압을 끌어올리고 혈관 벽을 약하게 만듭니다. 가공육, 즉 햄이나 소시지, 베이컨도 마찬가지입니다. 간편하지만 염분과 방부제가 많습니다. 또 달달한 음료나 과자도 혈관을 피곤하게 합니다. 혈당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염증이 생기죠. 술은 소량이라면 괜찮을 수도 있지만 자주 마시면 뇌혈관이 확장과 수축을 반복해 결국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커피나 에너지 음료의 과다 섭취도 좋지 않습니다. 카페인은 혈압을 순간적으로 올리기 때문이죠. 대신 보리차나 현미차, 생강차로 바꿔보세요. 5장. 시니어 세대에게 맞는 한 끼. 뇌혈관 건강을 지키는 밥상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단이 있습니다. 아침 현미밥, 시금치나물 구운 연어 한 토막 미역국. 점심 보리비빔밥, 도라지 무침 된장국. 저녁 들깨우거지국, 두부조림 삶은 고구마. 그리고 틈틈이 견과류 한 줌, 감잎차 한 잔, 비트주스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6장. 음식만큼 중요한 습관들. 뇌혈관 건강은 식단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물, 운동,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해야 합니다. 물은 하루 6에서 8잔 이상, 특히 아침 기상 직후 한 잔이 좋습니다. 식사 후 바로 눕지 않기. 혈압이 순간적으로 오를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 걷기. 피가 돌면 생각도 맑아집니다. 웃는 습관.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는 가장 빠른 독입니다. 7장. 음식은 약이 아니지만 약이 되는 길. 이 방송의 내용은 의학적 진단이나 처방이 아닙니다. 그저 건강한 생활을 위한 일반 정보일 뿐이죠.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매일 하는 선택, 무엇을 먹을까가 생각보다 더 큰 힘을 가집니다. 의사 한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은 약으로 살지 않아요. 결국 음식으로 삽니다.
오늘 저녁 밥상 앞에 앉으실 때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내가 먹는 음식이 내 혈관의 미래다. 이 프로그램은 일반적인 건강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 처방을 대신하지 않으며 개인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필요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